좀처럼 꺾이지 않는 코로나19 여파, 대학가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대면이냐 비대면이냐 학사 운영 계획을 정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이대로라면 4학기째 비대면 수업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학에다 계절학기도 끝나 한산해진 대학 교정. 그나마 학생 몇몇이 모일 수 있는 장소도 방역을 위해 출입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2학기 개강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지만 대학들은 2학기 학사 운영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당초 2학기부터 대면 수업을 늘리려던 대학들도 코로나19 추이를 지켜보며 2학기 수업 일정을 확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의 거리두기 3단계가 지속되면 부산대는 대면, 비대면 수업을 함께하는 혼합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부경대는 3단계에서 교양 과목의 대면 수업을 모두 금지하고 경성대는 좌석 띄우기가 어려운 강의는 비대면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동서대와 동의대도 2학기 비대면 혼합 수업을 준비하는 등 대부분 대학이 4학기째 비대면 수업을 이어가게 됩니다. 학생들은 당연한 조치라면서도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학교에 매일매일 오다 보니까 그런 소중함을 못 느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져서 오히려 학교가 더 가고 싶은 것 같아요.
또 비대면 수업이 거듭되는 만큼 강의 내용과 방식 등에서 실질적인 수업의 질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교수님들이 비대면이더라도 약간 적극적으로 자료도 나눠주시고 아니면 좀 많이 도와주는 방면으로 그냥 영상만 올리고 이렇게 끝이니까 저희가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
초중고등학교를 비롯해 대학교도 2학기부터 대면 수업 확대를 계획했던 교육부는 코로나19 추이와 백신 접종 상황 등을 보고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2학기 운영 방침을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